안녕하세요. 제주도 유튜버 쥬리에뜨입니다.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대한민국 엄마들께 같은 엄마로서 응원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저희 제주도 집을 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오세요 나의 제주집 오나제 프로젝트입니다. 가족들께 이박 삼일간 양해를 구하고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오세요. 제주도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작은 집에서 잠시 가족들에 대한 걱정은 뒤로 하고 오롯이 나만 생각하면서 내 취향대로 제주도를 즐기다 가시면 됩니다. 제가 제주도에 원룸을 구할 때부터 생각한 게 있었어요. 연세를 주고 계약을 할 테지만 아무리 제가 오래 머문다고 한들 한 달에 일주일도 채 지내지 못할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 집을 나의 구독자분들께, 제주도 여행이 필요한 분들께 무료로 빌려드리겠다고 다짐을 했었죠. 그래서 원룸을 구하는 게 조금 힘들었어요. 계약을 쓰기 전에 이런 저의 생각들에 대해 집주인분들께 동의를 얻어야 했으니까요. 저의 선한 의도는 충분히 이해를 하시면서도 선뜻 허락해 주시는 분들이 없어서 계약서를 눈앞에 두고 여러 번 허탕을 치고 돌아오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과정들 끝에 지금의 도두동 집을 구했어요. 돌담이 있는 제주주택은 아니지만 눈앞에 도두항이 펼쳐지고 여름이면 한치잡이 배들이 밤바다를 밝히는 제주집. 이제 이곳을 힐링이 필요한 대한민국 엄마들께 먼저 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이박 삼일간 쥬리에뜨 하우스가 제공이 되고요. 대한민국 엄마 힐링 프로젝트에 크게 공감하며 뜻을 함께 하기로 한 제주도 업체들이 있습니다. 먼저 제주도 렌터카 넘버원 가격 비교 플랫폼 돌하루팡 렌터카에서 이박 삼일간 렌터카를 무상으로 빌려드립니다. 제주도 내에서 가고 싶은 곳 어디든 돌하루팡 렌터카와 함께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동해 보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제주 비건 화장품 더 퓨어 로터스에서 기초 제품과 어메니티를 푸짐하게 제공해드립니다. 그동안 사회생활 하시면서 두꺼운 메이크업에 지친 피부를 쉬게 해주고 가벼운 기초 제품과 선크림으로 산뜻하게 제주도를 다녀보세요. 제주도로 건너오시는 비용, 왕복 항공권에 대해서는 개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도 제공해드리려고 사실 백방으로 알아봤는데 아직은 제가 부족한 탓에 준비가 안 됐어요. 다른 것들은 모두 제공해드리니 이박 삼일간 제주 여행한다 생각하시고 왕복 항공권만 개인 예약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 프로젝트가 더 잘 돼서 항공권 협찬도 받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죠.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는데 일단 제가 실제로 지내는 집을 빌려드리다 보니 아무래도 다른 집 아빠들께 빌려드릴 수는 없어서 아이를 키우는 같은 처지의 엄마분들께 빌려드리게 된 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아시다시피 저도 여덟 살 아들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인데요. 아이들과 삼백육십오 일 붙어있을 때는 나라는 존재에 대해 깊이 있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사실 꽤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아이들과 있으면 긴 시간의 여유가 별로 없으니까요. 그러다가 올해부터 업무상의 이유로 삼 박 사 일 정도 제주도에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 혼자 제주도에 있으면 평소에는 알 수 없었던 온갖 기분들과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되게 외롭다가 되게 좋다가 되게 그립다가 되게 행복했다가 그러면서 또 한층 성숙해지고 단단해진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옴을 느낍니다. 다른 엄마들도 이런 기분을 느껴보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비록 아이들을 두고 이 박 삼 일의 자유시간을 갖는 건 걱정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잠깐의 쉼표를 찍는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다 건너 제주도에서 보내는 이 박 삼 일 동안 누구누구 엄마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아가씨 때의 기분으로 자유롭게 마음대로 지내보시기를 바라봅니다. 오세요 나의 제주집은 개인의 경험이 많은 분들께 확장되어 공유되길 원하며 제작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따라서 인터뷰 형식의 촬영이 진행될 예정이에요. 숙소에 도착하셔서 저희 촬영팀과 함께 인터뷰를 하시고 이 박 삼 일의 제주도를 충분히 즐기신 다음에 떠나시기 전에 또 한 번 인터뷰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기회는 매달 한 분에게 돌아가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떠나지 못하시는 분들도 영상으로 대리만족하셨으면 해서요. 인터뷰 촬영에 응해주실 수 있는 분들께 기회가 제공되니 참고 부탁드릴게요. 올 초부터 기획해왔던 일을 드디어 펼치게 되니 저 또한 두근두근합니다. 도전하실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로 지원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모든 대한민국 엄마들을 응원하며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됩서.